안녕하십니까. 진실과 팩트 소식을 논리정연하게 뉴스 기사 소식을 전해드리는 자유파 태근TV입니다. 오늘도 우리 자유민주주의 수호하며 우리 보수의 미래, 정말 우리나라가 올바른 길을 가고 있는지 우리 태근TV 가족분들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우리 태근TV 가족분들 오늘도 정말 이 영상이 널리 널리 퍼질 수 있도록 저희 같은 청년에게 힘을 주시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좀 시작하도록 하겠는데요. 오늘은 우리 영상 하나 우리 태근TV 가족분들과 좀 시청을 할 예정인데, 지금 대한민국 정치 한복판에서 결코 가볍게 볼 수 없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바로 장동혁 대표의 단식 투쟁 중에 폭탄 발언이 나왔고, 이제 수석 최고위원 그리고 원내대표 그리고 최고위원들이 정말 뼈있는 말을 이재명 정부에 직격탄을 날렸는데 무슨 이야기를 했는지 우리 태근TV 가족분들 우리 영상을 토대로 함께 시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좀 바로 보도록 할게요.
최고위원회의 시작하겠습니다. 단식 5일째입니다. 목숨 걸고 국민께 호소드리고 있습니다. 힘이 듭니다. 점차 한계가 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멈춘다면 대한민국의 미래는 없을 것입니다. 대한민국을 지킬 수만 있다면 목숨 바쳐 싸우겠다는 처음 각오를 꺾지 않겠습니다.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 국민 여러분께서 함께 힘을 보태 주십시오.
장동혁 대표님의 단식 5일째입니다. 하루가 다르게 안색이 나빠지고 건강이 악화되는 모습을 보는 게 너무나 마음이 아픕니다.
개인적으로는 대표님께서 단식을 그만 접고 건강을 챙겨서 이재명 정권의 무도함과 더 맞서 싸울 수 있도록 하시는 게 어떨까 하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께 호소드립니다. 야당 대표가 오죽했으면 곡기를 끊고 단식을 하겠습니까? 장동혁 대표께서는 이재명 정권에 대해서 쌍특검 수용을 요구하고 계십니다. 첫째, 통일교 게이트 특검은 사실 지난번 김병기 전 원내대표와 상당 부분 의견 교환도 하였습니다. 그런데 이재명 대통령은 갑자기 검경합동수사본부에 수사를 지시했고, 더불어민주당에서는 통일교의 신천지까지 합쳐서 야당 표적수사용 특검 법안을 내면서 사실상 특검 도입을 거부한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는 정 그렇다면 신천지는 별도 특검으로 하자 제안을 했습니다. 통일교 특검은 통일교 게이트 수사에 집중을 하고 필요하다면 신천지는 별도 특검으로 하자고 하는 우리 당의 제안에 무슨 문제가 있겠습니까? 둘째, 더불어민주당 공천뇌물 카르텔 수사는 경찰의 노골적인 늑장 수사를 도저히 신뢰할 수가 없습니다. 경찰은 아직까지도 강선우, 김병기 의원에 대한 소환 일정조차 잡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오히려 증거인멸, 입맞추기용 시간을 벌어주고 있다는 느낌마저 듭니다. 핵심 피의자와 핵심 증인들은 같은 시간에 불러서 서로 증거인멸을 위한 입맞추기를 못하도록 하는 것이 수사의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김경 따로 강선우 따로 소환하는 것부터 증언을 짜맞추기 위한 시간을 벌어주는 것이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가장 원칙적인 수사의 기본 원리를 망각한 엉터리 경찰에게 더 이상 수사를 맡길 수가 없습니다. 특검이 꼭 필요한 이유입니다. 저는 이재명 정부의 국정기조 전환을 논의하기 위해서 야당 대표와 대통령 간의 1대1 영수회담을 제안을 한 바 있습니다. 이재명 정부의 현재 국정기조는 3대 특검을 사골 국물처럼 우려내서 지방선거에 활용하겠다는 얄팍한 반칙 정치입니다.
이제 고환율 고물가 대책, 부동산 시장 안정과 같은 민생 현안을 해결하는 민생경제 중심 국정운영으로 과감히 국정기조를 전환해야 합니다. 이재명 대통령에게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쌍특검 수용은 국정기조 전환의 출발점입니다. 쌍특검을 수용하고 장동혁 대표와 민생경제 중심 국정운영을 위한 영수회담에 즉각 나서기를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이혜훈 후보자 인사청문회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인사청문회는 후보자의 철학을 검증하고 정부의 정책 기조를 점검하는 자리입니다. 국회에서 인사청문회를 여는 목적이 국민들에게 스트레스를 주는 것은 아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혜훈 후보자의 청문회는 온갖 갑질, 막말, 투기, 불법 행위에 대한 면피성 발언의 장으로 전락할 것이 명약관화합니다. 의혹을 해명할 수 있고 진실을 밝힐 수 있는 자료 제출 자체를 후보자가 보이콧한 상태에서 이혜훈 후보자에 대한 청문회를 진행하는 것은 하나마나한 맹탕 청문회이자 국민 스트레스만 키우는 청문회가 됩니다. 이미 헤아릴 수 없을 만큼 많은 결격 사유가 드러났습니다. 대통령이 지명했으니 청문회는 해봐야 한다는 것은 매우 오만한 발상입니다. 이혜훈 후보자는 검증 대상이 아니라 수사 대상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더 이상 고집 부리지 말고 이혜훈 후보자에 대한 지명을 철회할 것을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그리고 망가진 청와대 인사검증 시스템을 전면적으로 쇄신할 것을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일단 우리 탱티비 하신 분들 이렇게 이제 장동혁 대표와 이제 송언석 원내대표의 폭탄 발언을 잘 보셨는데요. 어쨌든 단식이라는 이 방식은 정치권에서 가장 고통스럽고 가장 상징적인 선택입니다. 왜냐하면 단식은 말로 하는 외침이 아니라 몸으로 보여주는 의지이기 때문이죠. 이번 단식의 핵심 요구는 특검입니다. 특검은 정쟁의 도구가 아니라 검증의 장치이고, 검증은 민주주의의 기본입니다. 검증이 사라지면 신뢰가 무너지고, 신뢰가 무너지면 국회와 정당은 껍데기만 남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번 단식은 개인의 정치적 투쟁이 아니라 제도와 신뢰를 회복하자라는 싸움입니다. 그래서 정말 어렵고 힘든 시간을 보내는 장동혁 대표에게 응원의 메시지 한 번씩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